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네, 오늘 바이오 해저 케이블 또 화장품까지 알아봤는데 또 좋게 보시는 섹터 없을까요?
어, 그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섹터가 이제 그 시장 진정 후에 다시 한번 좀 주도할 섹터고, 즉 상반기 때 이제 주도했던 강섹터이기 때문에 이 섹터가 이제 하반기에도 이제 주도할 겁니다.
네.
이 중에서도 이제 코스닥의 이제 시총 비중을 차지, 어, 고려했을 때는 역시 이제 바이오인데, 그래서 오늘 좀 전 세계를 휩쓸 요 꼭사주 종목, 바이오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전 세계를 휩쓸 바이오주를 꼭사주로 가져오셨다고 했는데요. 허해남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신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테크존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더 많은 고수들의 핵심 투자 노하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꼭사주로 바이오 섹터 준비해 오셨다고 했는데 어떤 기업인가요?
네, 어, 이 기업은 이제 에이디씨, 항체 약물 이제 접합체 이제 개발사입니다.
네.
예, 의약 화학 전문성을 기반으로 좀 안정성이 높은 네, linker 기술을 이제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디씨 항암제 연구를 개발하고 있고 또 기술 이전 통한 이제 글로벌 사업화를 이제 주력 사, 주력, 어, 사업 모델을 이제 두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이미 안정적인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의료기기 그리고 또 의료품 소모품 판매 사업도 이제 동반 영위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힌트는 뭔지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이 종목의 이제 첫 번째 히트는 일 분기 매출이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입니다. 저 정확한 숫자를 보면 일 분기 매출액이 삼백십일억 원을 기록을 했고, 어, 전년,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삼백오 점 오 퍼센트가 급등한 숫자입니다.
네.
어, 영업이익도 이십구억 원을 기록했는데 역시 또 전년 동기 적자에서 흑자 전환하는, 어, 실적 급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와. 네, 그럼 두 번째 힌트는 뭘까요?
네, 두 번째 힌트의 좀 키워드는, 어, 글로벌 top tier 에이디씨 바이오텍 이제 목표인데, 어, 삼십 년까지 로열티, 로열티를 수령하는 상업화 단계의 품목이, 어, 다섯 개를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독자 임상 파이프라인은 이십칠 년까지 다섯 개로 이제 늘릴 계획이고, 어, 향후 파이프라인과 플랫폼을 결합한 파이프라인 패키지들도, 어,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종양 선택적 linker 그리고 또 강력한, 어, payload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좀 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 이런 좀 독과점에 따른 이제 규모의 경제도 우리가 좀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힌트를 좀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 세 번째 힌트는 뭘까요?
네, 역시 좀 기술적인 부분인데 역시 또 그, 어, 역사적 신고가 돌파 임박입니다.
네.
어, 정확히 표현하면 칠월 말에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 네, 지수 조정으로 인한 한번 눌림목을 주었는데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이제 도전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어, 이 종목의 이제 일봉부터 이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봉을 보시더라도 강력하게 좀 수렴하는 형태의 이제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술적으로도 팔만 원 라인들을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저항을 형성을 했었는데, 어, 이런 어, 저항을 형성했었던 이제 팔만 원 라인들을 한 두세 번 정도 강한 이제 매물 소화가 있었고, 특히 칠월에는 이제 외국인 기관 수급까지 동반을 하면서 완전하게 이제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그 후에 이제 디데이를 통해서 상승 일 파, 네, 그리고 또 조정 이 파, 이제 상승 삼 파의 시작점을 좀 멋지게 칠월 말부터 좀 알렸었는데 아쉽게도 좀 시장이 도와주지 않는 이제 흐름입니다.
음. 네. 어.
최근 삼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 동안의 이런 조정 구간은 역시 이 종목의 악재라든가 뭐 제약바이오의 악재, 뭐 추세 이탈, 뭐 주도 섹터에서의 뭐 훼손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의 조정 영향에 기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의 그 주봉을 살펴보면 이런 신고가 추세의 지속성을 우리가 조금 더 확실하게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겠는데, 지금 보시면 이십 년도에 상승 일 파동, 네, 그리고 또 이십 년부터 반복적으로 이런 그 칠만 원 구간에서의 저항을 이렇게 형성을 했습니다. 팔월 글로벌 증시 급락 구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이 구간은 철저하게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오 년 동안의 전고점을 한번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강력한 이제 저항이 아닌 강력한 지지 영역으로의 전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도 시장의 진정을 확인하고 칠만 원 초반에서의 다시 한번 매집을 통해서 다시 전고점이 구만 원 그리고 십만 원까지의 다시 신고가 추세를 우리가 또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허해남 고수님의 꼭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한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내 계좌를 지키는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허해남 고수님이 알려주는 필살기 투자 전략 미니 강의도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네, 오늘의 키워드는 역사적 신고가 종목 익절가 정하는 방법입니다. 어, 우선 신고가 갔던 종목이 시장 상황을 반영해서 이제 주가가 조정을 주고 있을 때 이제 대응 방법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어, 우선 신고가란 주가가 과거에 없었던 최고 가격을 기록한 경우 그 가격을 보통 신고가라고 일컫습니다. 어, 주가가 많이 올라와서 매수 시기를 놓치면 이제 고점에 물릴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워하는 부분도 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신고가 경신한 종목의 이제 익절가를 정하는 방법이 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먼저 익절가 의미를 알아보자면 이익을 내고서 뭐 주식, 뭐 코인, 그리고 또 투자 자산 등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매도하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어, 통상적으로 수익 실현 매도를 이제 말하는 겁니다. 어, 보통 매도를 하는 시기는 먼저 정해둔 목표가라든가 목표 수익이 도달했을 때 이제 매도를 하거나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수익 구간 중 지지라인 이탈로 남은 비중까지 추가 매도를 하는 행위를 이제 일컫습니다. 어, 이 중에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고 이제 계속 상승하는 신고가 종목의 익절가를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런 종목의 특징은 모든 매물을 소화한 구간으로 어, 목표가에 도달했더라도 상승 추세를 이제 유지 중이면 계속 홀딩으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더 직접적으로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일봉 기준 십이 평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 추세 각도를 유지한다면 홀딩, 어, 반대로 유지했던 십이 평을 이탈하면 어, 전량 매도하는 식으로 이제 접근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차트를 통해서 한 번 더 좀 예를 들면 한미반도체 일봉을 가져왔는데 어, 신고가 상승 추세 각도로 차트에 표현된 빨간색을 어, 칠월 사일 장대 음봉으로 이탈했습니다. 어, 그러다가 십일 이평선을 그동안 지키다가 훼손이 되었고 어, 신고가 추세를 이탈하는 변곡점으로 바로 이 라인 이탈 시 이제 전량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신고가 종목의 이제 익절가를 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더 많은 주식 고수들이 보고 싶다면 재테크는 재테크존, 검색창에 재테크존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의견 있는 경제 채널 SBS Biz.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